신체는 가지고 있지. 보호하는 기술. 유사시에 대비해서. 바이러스가 우리 몸 안에 들어가서 일단 한단 말이야. 더러운 일, 못된 일을. 병원 옮기는 거지 뭐. 한번 옮기고 나서 바이러스가 빠져나간 다음에 다시 돌아오지는 못한다. 그러니까 한 번 몸에 들어왔던 바이러스가 두 번째로 들어올 가능성은 없는데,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 몸이 가지고 있는 면역 체계 때문에 그런 거지. 일단 봐봐. 우리는 알고 있거든. Let 동사는 사역동사 5형식이라서 뭐 플러스 뭐로 들어가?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. 반드시 원형. 여기서 back은 당연히 원형으로 봐줘야 돼. 그러면 let도 나왔고 원형도 나왔는데 목적어 안 나왔잖아. 목적어 안 나왔으면 여전히 능동일까? 아니, 수동으로 가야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한 번 들어왔던 바이러스는 두 번 다시 돌아오지 못한다고. 그게 바로 면역이라고. Because로 갈 거냐, why로 갈 거냐 그 문제인데, why로 가게 되면 항상 결과, because로 가게 되면 항상 원인. 자, 해석도 달라. 뭐뭐 하는 이유, 뭐뭐 하기 때문. Why 다음엔 결과, because 다음엔 원인. 수두 말이야. 살면서 딱 한 번만 걸려. 이 얘기는 두 번은 못 걸려. 왜 그러는 걸까? 아까 그랬잖아. 한 번 들어왔던 바이러스는 두 번 다시 못 들어온다. 그게 면역이다. 수두는 한 번만 걸리지 두 번 못 걸린다. 그러면 앞에 문장을 원인으로 봐주고 뒤에 문장을 결과로 보는 수밖에 없지. 똑같은 바이러스가 두 번 다시 못 들어오니까 수두는 한 번만 걸리는 거지. 아, 그래서 why로 가는구나. 이해됐니? 필자는 이거를 비유적으로 설명하기 위해서 옆집에 크고 못생긴 개가 막 돌아다닌대. 처음에 여러분들은 그 개를 보고 쓰다듬으려고 하니까 이 개가 으르렁거리면서 여러분의 엉덩이를 물려고 한단 말이야, 엉덩이. Rear가 엉덩이.
살점을 뜯어간다는 얘기는 이제 물려고 한다는 얘기지. 자, 개한테 한번 당했지, 여러분들이? 한 번 당한 여러분들이 두 번째 그 개를 지나서 걸어갈 때는 아무 생각 없이 걸어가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prepare, 준비를 하고 걸어가. 준비된 개 호루라기를 불지. 그러면 호루라기가 그 녀석을 보내. 개 집에서 웅크리고 앉아있게. 이때는 개가 여러분들한테 못 덤벼. 야, 보나마나 여기서 말하는 이 크고 못생긴 개는 바이러스고, 그러면 바이러스가 처음에는 여러분을 공격했지만 두 번 다시 공격하지 못하게 만드는 이 개호루라기라고 하는 건 면역체계 얘기하는 거지. 이해됐냐, 무슨 말인가? 그러니까 가에 해당하는 것은 바이러스라고 써주면 되겠고, 나에 해당하는 것은 immunity라고 써주면 되겠네. 됐지? 자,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바이러스와 맞서 싸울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여러분이 인식을 할 수가 있으니까 위험을 한번 보면, 그러면 여러분이 한번 봤던 그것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이 인식했던 위험. 여러분의 몸이 똑같은 방식으로 작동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인식하는 거지, 바이러스를. 두 번째는 그럼 바이러스를 인식하는 그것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의 몸. 가리키는 바가 다르네. 그렇게 해서 아는 거지. 그것이 문제를 야기한다는 걸. 그러면 아는 것은 몸이 알지만 문제를 이야기하는 건 누가 이야기하나? 바이러스가 이야기를 하잖아, 지금. 그래서 몸이 공격을 하는 거야, 그걸. 몸은 누구를 공격하는데? 바이러스를 공격하지. 그것이 해를 끼치기 전에. 그럼 해를 끼치는 그것도 또한 뭐니? 바이러스지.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 위험이라고 하는 건 일종의 몸이라고 봐야 되나? 일종의 바이러스라고 봐야 되나? 일종의 바이러스라고 봐야지. 아, 그러면 2번이구나. Body. 교통정리 됐지? 결국 면역이라고 하는 건 딴 거 없어.
바이러스로부터 우리의 신체를 보호하기 위한 거고, 일단 면역이 들어온 바이러스를 알아본다고. identify, 확인하다. 어떤 바이러스? 우리의 몸을 도망간 바이러스가 아니라 침입한 바이러스. 그렇게 되면 다음번에는 준비를 하지. 바이러스를 뭐 할 준비? 싸워서 물리칠 준비. 공격하다. 바이러스를 공격을 해야지 바이러스를 지키면 안 되지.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defend를 쓰고 싶다면 지키다. 그때는 바이러스가 아니라 body가 나와야 되고. 알겠지, 무슨 말인가? 자, 그 다음 페이지.